한 번 참조한 메모리는 전면에 배치합니다. 언제든지 꺼낼 수 있게끔. 컴퓨터가 그래요. 한 번 써놓으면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전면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까지 같이 가져와요. 이렇게 앞에 갖다 놔요. 주변에 있는 것들도 쓸 가능성이 크죠. 우리 메모리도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잖아요. 그럼 안 좋은 기억을 항상 전면에 배치해버립니다. 전면에. 그게 locality of reference예요. 우리 기억에. 그래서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면 안 좋은 기억이 전면에 배치하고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면 행복한 기억이 전면에 배치된다는 겁니다. Garbage collection. 어우, 전산학 용어예요. 이거는 일반인들도 다 아시죠? 우리 머릿속에, 우리 의식 속에 garbage들이 있어요. 많은 garbage들이 있습니다. 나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유전적으로 들어와 있는 garbage들도 있고요. 그죠? 살아오면서 어른들한테 들었던 얘기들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데 사용하지 않는 지식들은 garbage, 쓰레기예요, 쓰레기. Garbage는 쓰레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실천하지 않는 지식을 저는 garbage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재활용할 건 재활용하고 나머지 버리세요. 딴 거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인문학을 공부를 할 때요, 한비자를 내가 공부를 한다, 공자를 공부한다, 맹자를 공부한다. 그냥 공자, 맹자만 보지 마시고 이 사실을 하나 딱 보고 거기서 나한테 어떤 걸 적용할 것인가. 저는 한비자를 보고 야, 모든 걸 나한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콤플렉스는 잠재 능력의 출구다. 내가 이 콤플렉스가, 발표불안 콤플렉스가 없다면 저는 이렇게 살지 않았겠죠. 제가 발표불안 콤플렉스를 딱 뚫고 나니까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 잠재 능력이 막 깨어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각하고 있는 최대의 콤플렉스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건 그것은 신의 선물이에요. <laughs> 그것을 뚫으면요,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져. 내 잠재 능력이 마음껏 쏟아져 나와. 그죠? 만약에 스피치나 발표 불안이 여러분들의 콤플렉스라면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것이 신이 주신 기회입니다. 그래서 스피치 마스터가 되는 것이 자기 개발의 출발점이에요. 책 읽으면 뭐합니까? 맨날 자기 개발서 읽으면 뭐합니까? 끄떡끄떡 하면 뭐합니까? 예? 스피치가 안 되는데 뭘 집어넣으면 뭐합니까? 안 나오는데. 근데 왜 불안해요? 왜 두려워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옆에 나와서 이렇게 불안하고 두려움에 떠는 이유는 내가 정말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거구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사랑에 대해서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보니까 정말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요, 아까 어머니가 아이를 보듯이 어릴 때부터 무한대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들이더라고요. 무한대의 무조건적인 사랑. 뭐냐면요, 잘했을 때만 사랑하고 칭찬하는 게 아니고요, 잘했을 때나 잘못했을 때나 너 자신이 정말 소중해.
정말 사랑스러워. 이런 무한대의 사랑을 받고 난 사람들은 자존감이 높아요. 근데 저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사랑을 안 받았던 게 아니고 잘했을 때만 사랑을 받은 거예요. 잘했을 때만. 그러니까 잘했을 때만 내 존재감이 있는 거야. 내가 못했을 때는 나는 존재감이 바닥이 되는 거예요. 앞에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요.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사랑받을 거야. 잘 못하면 이 사람들이 나를 미워할 거야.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몰라. 라고 불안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 원리를 그대로 보면 되죠. 진정한 사랑을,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서 자존감이 높아진다면 지금 진정한 사랑을 받으면 될 거 아니에요. Mind, body, soul. 따로 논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신의 정체성과 일치하는 목소리를 찾게 될 때 갖게 되는 힘입니다. 보컬 파워는요, 보컬 트레이닝이나 이런 것처럼 보컬에 중심을 둔 게 아니고 파워에 중심을 둔 거예요. 목소리가 성우처럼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목소리에 힘이 생겨요. 우리는 보통 사람들 앞에 서면 특히 자신의 모습을 못 찾아요. 주눅이 들어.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막 내가 정말 호텔, 최고급 호텔에 샤워기를 탁 틀고 뜨거운 정말 물을 탁 받으면서 편안해졌을 때 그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됐을 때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따로 놉니다. 근데 이것을 연습하게 되면 자신의 정체성을 찾게 됩니다. 목소리가 곧 힘이에요. 사람마다 다 소리 길이가 다르고 다 다른데 이 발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의식이 중요한데요. 실질적으로 발성을 할 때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소리는 비음점에서 나와서 비음점 아시죠? 하면 소리 들리는 거예요. 못 찾으시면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 혹시 비음점 못 찾으시면 따라해 보세요. 자기야. 절대 이게 자기야. 자기야. 이제 비음점입니다. <laughs> 비음점에서 소리가 나오는데, 자, 소리가 그냥 먹는 게 아니고요. 아크 모양으로 날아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하는 거야. 마지막에. 저는 강의를 할 때요, 마이크를 안 씁니다. 한 200명 있어. 마이크를 안 써도 끝에까지 다 들려요. 날아가니까. 목소리가 먹는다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걸 하게 되면. 왜? 목소리가 연습이 돼서 그런 것도, 왜냐, 실질적으로 5가지 트레이닝에 의해서 성대가 바뀌기도 하지만, 단련도 되지만, 이 의식이 바뀌니까 그래요. 목소리는 그냥 표현이고요. 목소리 연습한다고 목소리가 바뀌는 게 아니고 의식이 내면이 바뀌어야 목소리가 바뀌는 거예요.